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기억이 추억이 다시 나를 휘감아
앨범 녹음을 하고 저희가 연습을 할 때마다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멋진 저번 앨범보다 조금 더 나은 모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번 앨범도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던 모습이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도 하고 또 연습하면서도 어, 조금 더 이런 부분을 신경 쓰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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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나이 먹은 걸 티내지 말아야지 생각으로 예, 초심과 같은 마음으로 예, 스무 살 때의 그 풋풋함과 그 건강한 그런 에너지를 보여드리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아이고, 왜 그래 자꾸. 네네. 네네. 음.
곡 자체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전개가 돋보이는 그런 아주 좋은 곡이고요.
음. 음.
두 번이나 댄스 브레이크가 나오거든요.
네.
그때마다 이제 보여드리는 저희의 뭔가 그런 태풍처럼 휘몰아치는 그런 안무가 포인트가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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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미련한 미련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인연과 인연 너를 벗어나려 해도 몸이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미련한 미련 널 잊지 못해 지우지 못해 눈에 담은 채로 네 눈 속에 갇힌 나.
그러니까 신세 팬분들과 저희가 일 등 할 때 했을 때 짜장면 먹으면서 이렇게 데이트하는, 네, 짜장면 그냥 같이 먹는 데이트?
네. 짜장면 토크?
같이 먹는,
짜장면 데이트?
근데 왜 갑자기 짜장면을 왜 갑자기 아, 먹고 싶어가지고 아,
네. 갑자기 먹고 싶어져.
입에 다 붙이려고
네, 아니,
죄송합니다.
음악방송 일 위 한 날에 그 공개방송에 오신 팬분들이랑 다 같이 아까 성종 씨가 말한 것처럼 뭐 짜장면 이런 걸 식사를
네. 저지 다 쏴? 짜장을 먹어?
네,
어.
대접하는 게
식사,
그날 바로.
네, 그게
식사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날 바로 감사를 표현하는데 또 좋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일 년 이 개월 동안 너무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고요. 어, 그만큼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나온 앨범이니까 어, 함께 힘내서 열심히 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일곱 명으로 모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기다리신 만큼의 퍼포먼스와 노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기다려왔던 만큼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 나누고 어, 좋은 무대를 나누는 그런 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풍 화이팅!
네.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미련한 미련 널 잊지 못해 지우지 못해 눈에 담은 죄로 네 눈 속에 갇힌 나. 갇힌 나.